어, 이제 그 리영희 선생님이 글쓰기의 구십 퍼센트는 어, 그 자료 찾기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포인트가 거기 있지 않았나 싶어요. 그냥 남에게 들은 이야기를 기사를 쓰, 쓰는 것이 아니라 제가 그 아무것도 아닌 개인이다 보니까 어, 이 기, 제가 기사를 쓸 때는 항상 상대방이 저를 어, 시비를 걸 거다라는 것을 알고, 그다음에 제가 쓰는 기사들은 주로 사안들이 무겁잖아요. 그냥 보도자료를 중, 정부나 기관에서 어, 업체에서 주는 보도자료를 쓴 것이 아니라 숨어져 있는 진실들을 찾아내는 거다 보니까 어, 늘 어, 가서 소, 시비, 소송과 고발이 들어올 수 있는 건이다 보니까 제일 먼저 하는 것이 현장 조사. 현장 가서 모든 것을 사진을 잡고, 찍고 자료를 조사하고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분석한 것이 맞는지에 대한 철저한 자료 조사입니다. 세상이 좋아졌다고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지금부터 한 삼, 사십 년 전이었다면 지금 이 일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인터넷이란 정보의 바다. 정말 검색어만 잘 던지면 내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자료들, 보고서들, 논문들이 끝없이 쏟아져 나오는 거죠. 하나를 찾으면 두, 그 거기에서 또 다른 게 나오고 연결, 연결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 이 상대방이 이것이 왜 잘못인지 논리를 갖다가 어, 증거자료를 첨빙하면서 기사를 써내가니까 어, 상대방이 꼼짝 못하는 것이 아닐까. 어, 그래서, 그래서 어떤 소송과 고발이 들어와도 이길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냥 궁금한 걸 하나씩 하나씩 찾다 보니까 필요한 자료를 찾게 되고, 그래서 어, 시, 그 시멘트 관련돼서는 주민들 모발 검사까지도 하고 그러셨는데, 사실 그거 굉장히 전문적인 영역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결국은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가서 거기까지 가신 거예요?
네. 어, 지금은 제가 스스로 이렇게 자칭, 아까 자칭 대한민국 목사지만 또 자칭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토론에 나가서도 시멘트 업계 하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시멘트에 관한 한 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권위자다. 아, 전에 사대강 사업 때 그렇게 이제 수, 수자원공사에서 저한테 언론중재를 신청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언론중재 나갔을 때 심사위원한테 그 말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어, 목사, 개인 시민기자니까. 근데 제가 이런 말 했어요. 그 당당하게. 대한민국 시멘트에 관한 대한민국 최고의 권위자다 라고 당당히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상대방에 나온 수공의 대리인으로 나온 변호사가 하는 말. 그 심사위원이 정말입니까? 그러니까 그 수공의 변호사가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어, 그러기도 했는데요. 아무튼 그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것도 몰랐어요.
신학도 아직 제대로 몰라요. 이제 그냥 석사 정도만 했으니까 신학도 제대로 모르는 사람인데 뭐 시멘트는 거의 화공학 있잖아요. 제가 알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시멘트에 관한 자료는 대한민국의 공개적인 자료는 아무것도 없다. 책도 없다. 전 세계적으로도 시멘트에 관한 공개적인 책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자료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집에 앉아서 처음에 어 시멘트가 쓰레기로 만들어지네? 근데 온갖 발암물질과 중금속이 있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왜 나쁜지 무엇이 나쁜지 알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어 제가 할 수 있었던 게 그때 컴퓨터를 사가지고 어 그 그때부터 이제 저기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인터넷 뒤지기 시작했죠. 근데 중금속을 하나씩 던지겠습니다. 중금속 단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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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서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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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어 삼십사억짜리 논문도 나왔습니다. 환경부가 이십사억을 대주고 해서 쓴 쓰레기로 시멘트를 만든 관련 논문도 튀어나왔죠. 근데 맨 뒷페이지를 보니까 국가 기밀이니까 유출되면 안 된다고 써있더라고요. 근데 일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다 떠있죠. 그걸 찾아서 프린트해서 보고 공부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비밀이 인터넷에 떠 있습니까? 검색하면 막 나옵니까?
네, 다 있, 다 있습니다.
<laughs> 사실 기자로서는 이런 자료 조사하는 거에 어려움 뭐 이런 거가 너무 실감이 되는데요. 이렇게 그렇게 증거를 잘 확보하고 수집해서 어, 눈에 띄는 성과를 딱 낸 그런 사례를 하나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게 기억이 나세요?
어, 딱 자료를 통해서 어, 지금 이제 벌어지고 있는 일인데요. 음, 지금 환경부가 특사경과 지방청 공무원들 육십 명을 총동원해서 시멘트, 전국의 시멘트 업체 여덟 개 공장을 <laughs> 어, 전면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제가 올 여름에 어, 이제 자료를 확인했습니다. 쓰레기로 시멘트를 만들죠. 쓰레기를 만들면 쓰레기는 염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염소가 그대로 그냥 시멘트에 들어가면 어, 염소가 시멘트를 철근을 부식해서 건물을 이제 무너뜨리거든요. 염소를 빼내야 돼요. 그 염소 bypass dust라고 하는데 거기는 염소가 그 더스트에는 이십만 피피엠이 넘고 납이 많이 넘고 중금속 넘죠. 지정 폐기물이에요. 근데 그것을 처리하려면 톤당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상을 줘야 되니까요. 처리비를 아끼기 위해서 어, 불법 매립을 공장 안에 불법 매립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죠. 그래서 그 염소 더스트에 대한 자료 공부를 하고 왜 나쁜지를 통해서 이번에 그 국회에 국정감사 때 제시를 했고 국정감사에서 바로 터지면서 환경부가 뒤집어졌죠. 짧은 시간에 지금 환경부, 그래서 지난달에 쌍용 공장, 쌍용 동해 공장이었는데요.
어, 환경부에서 들어가서 시추기를 가져가서 어, 염소 더스트를 콩, 매립장으로 보낸 게 아니라 공장 안에 있는 그 콘크리트 시설인데 콘크리트에 비벼가지고 무려 사, 사 미터 이상을 매립했어요. 매립하고 어, 굳으면 매립하고 굳으면 또 붓고 하다가 장소가 부족하니까 어, 잔디밭, 정문 앞 잔디밭까지 이 점 삼 미터를 파서 매립을 매립하다가 저한테 딱 걸린 거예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하나가 하여튼 정확한 데이터와 근거를 갖고 접근하다 보니까 그렇게 큰 이제 사건들, 바로 뒤집어지는 일들을 만들어내더라. 예.
근데 그 증거와 자료, 자료 수집, 뭐 실험 이런 것도 많이 하셨지만 사실 목사님의 사진 실력이 굉장히 전문가 수준인데 그 사진도 굉장히 큰 힘을 어, 톡톡히 발휘한 것 같아요.
사진이 없었으면 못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한겨레신문 이야기를 처음에 했는데 그때 보도자료를 어, 보내면서도 서강이 얼마나 아름다운 강인지, 왜 지켜줘야 되는지, 어, 보도자료 보면서 그냥 강을 지켜주세요 그러면 안 오잖아요. 얼마나 아름다운 강인지를, 그리고 여기 이 강에 뭐가 살고 있는지, 물고기 하나, 수달, 어, 원앙, 이거 사진을 다 찍어서 비경과 찍어서 이제 보도를 만들었죠. 그래서 제가 사진이 없었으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 그 사진이 제 어, 절반의 힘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사진의 위력을 좀 느끼셨던 그 사례는 뭐가 있습니까?
어, 크게 두 가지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어, 정말 그 사진 한 장이 그렇게 어마어마한 파장을 가져올지 생각을 못했어요. 새만금. 새만금 조사를 가-, 꾸준히 다닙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새감, 새만금도 다니면서 새만금의 변화 과정들을 조사하고 있는데, 하루는 새만금 방조제를 쫙 가고 달리는데, 어, 방조제 반, 반대편인 바다는 정말 새파란 바다, 파란 물결인데 방조제 안에 갇혀있는 호수는 완전 초록색이었죠. 너무나 대비가 됐습니다. 그걸 드론을 올려서 사진을 찍었죠. 파란 바다와 초록의 대비가 된, 가운데 방조제가 대비된 사진을 딱 올리자마자 언론들이 난리가 났죠. 그래서 그 지역에, 어, 뒤집어졌고 새만금의 해수 유통을 해야 된다는 여론이 급격하게 불이 붙었고요. 또 하나는, 어, 작년에 문재인 정부가, 어, 사, 어, 탄소 중립을 위해서 삼십억 그루를 심겠다라고 발표를 했죠. 근데 말이 안 돼요. 어? 우리나라 숲, 늙은 숲이야? 그래서 삼십억 그루를 심는데, 삼십억 그루를 심는 건 좋은데 심을 데가 어디서 이미 숲은 울창한데 베고 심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홍천의 벌목한 현장을 가서 정말 몽골 사막처럼 끝없이 베어진 현장을 찍어서 기사를 썼을 때 그 이미지 한 장이 산림청을 지금까지 생긴 이래로 처음으로 그 뒤집어지게 만들었죠. 그래서 그때 그 기사 한 방이, 어, 그 이제 오마에 올렸는데 그 바로, 어, 산림청이 깨졌고 기사 두 번째 청와대에서 산림청장을 청와대로 호출하게 된 사진의 힘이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오마이뉴스를 통해서 지금 직접 이제 기사를 쓰고 계신데 그런 글쓰기는 어떤 의미입니까?
글쓰기.
사진이 절반의 힘이었다면 그 사진과 엮인 글은 제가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물맷돌이 아닐까. 정말 잘 다듬어듯이, 그러니까 다윗의 손에서 나, 어, 정말 날아가는 그 물맷돌 한 방이 큰 골리앗을 무찔 것처럼 정말 글과 사진, 그래서 내 하나의 그 기사, 글은 어, 상대방이 아무리 큰 골리앗이라 할지라도 제대로 어, 날아간다면 어, 상대방의 명줄을 끊어놓는 그냥 그 정말 큰 물맷돌이다 <laughs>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지금까지 좀 뭐 조사하기도 힘들고 소송도 당하고 하면서 좀 가장 어려웠던 기억도 있으실 것 같아요. 가장 힘들었던 그, 그런 사건은 언, 언제였나요?
음, 제일 힘들었던 게 제가 이천십사 년에 이제 용인으로 이사 갔거든요. 뭐 계속 전세값은 계속 올라가니까 뭐 또, 또, 또 어떻게 해야 돼? 산 가까이 있는 집을 어차피 이사가 되는데 좀, 어, 좋아해서 산 밑에 찾아가게 경기도 용인이었는데 하, 이미 거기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가서는 몰랐는데 가서 몇 달이 지나고 보니까 초등학교 앞에 앞산을 깎고, 어, 콘크리트 혼화지 시설이 들어선다. 근데 콘크리트 혼화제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콘크리트를 물만 비비는 게 아니라, 어, 이제 화학약품을 넣어야 됩니다. 근데 그 화학약품을 뭘로 만드냐면 포름알데히드, 나프탈렌, 시클로헥산, 아크릴아미드 전부 다 발암물질이에요. 그런데 환경부의 기준이 단 하나도 지금까지도 없습니다. 정말 심각하죠. 우리가 새 건물에 들어가면 눈이 따갑고 막 그런 것들이 바로 시신경을 자극하고 중추신경을 마비시키는 화학물질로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그 연구소가 그 초등학교 앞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바로 아이들 운동장 머리 위에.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환경영향평가를 서로 구해서 봤더니 전부 다 거짓인 거예요. 그걸 주민들을 초등학교 강당에 모아놓고 설명을 했죠. 매일, 어, 초등학교 주일이면 교회 설교가 아니라 초등학교 강당에 주, 마을 주민들을 모아놓고 주민 부흥회를 했습니다. 근데 사업자가 저를 업무방해 손해배상 소송을 걸었죠. 근데 이, 이 사업자의 어, 대-, 어, 회장이 서울대, 어, 법대를 졸업한 사람이에요. 검찰과 너무나 친해요. 그러다 보니까 검찰이 저를 얼마나 괴롭히던지 그 정말 그 몇 년 동안 수사를 받고 그다음에 재판을 받아서 징역 오 년이란 구형을 받았는데요. 음, 제가 이렇게 큰 잘못했는지 <laughs> 내가 법원에서 정말 좋은 판사님 만나서 일 심, 이 심, 삼 심 모두 무죄를 했는데 히-, 제일 힘들었던 건 이거예요. 끊임없는 재판이라는 거죠. 이겨나가야 되고 그다음에 큰 사건이었으면 언론도 받아주고 그다음에 이미 의미도 참 크고 좋은데 연-, 초등학교 앞에 산 요만큼을 깎는 너무나 작은 사건이라는 거죠. 언론도 안 나가. 어, 그리고 갇혀 있다 보니까 너무나 힘든 거죠. 이겨야 되고 거기에서 몇 년을 보내면서 정말 어, 체력적으로도 그다음에 심리적으로도 제일 큰 고통이 아니었을까. 어, 이게 큰 사건이고 막 새만금이라든지 사대강이 큰 사건이면 내가 이렇게 힘들어도 의미가 있을 텐데 이 조그만 사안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씨름해야 된다는 게 정말 고통이었는데요. 근데 의미 없는 건 아니었고 그거를 끝내고 나니까 용인시의 난개발이 이슈가 됐고 그래서 용인시의 난개발 조사 특위위원장이 돼서 용인시의 개발 조례들을 다 바꿔냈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에까지 난개발 규정들을 바꿔서 용인시와 난개발의, 아, 용인시와 경기도의 산림을 엄청 많이 보존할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지난 올여름에도 국토부에 가서 난개발 개선안을 발표하기도 했는데 어찌 하다 보니까 그 과정을 통해서 어, 대한민국의 도시정책의 잘못들을 보게 되었다라고 할 수 있죠.
근데 그렇게 소송을 끈질기게 당하고 또 비난이나 악플 같은 것도 좀 당하신 적이 있고, 그러면 내가 이거를 왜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좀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저 목회일이나 할 걸 그랬나? 뭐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 해보신 적은 없으세요?
<laughs> 전에는 가끔 그랬어요. 내가 그냥 교회나 하고 있었으면 그냥 뭐 주는 월급에 어, 사택에서 편안하게 먹고 살 텐데 내가 왜 이 짓을 하지? 라고 생각을 할 때도 있었는데요. 지금은 안 그래요. 음, 악플에 시달리는 거는, 어, 악플은, 어, 그, 이제는 도 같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오마이뉴스의 사대강 사업을 쓸 때, 어, 많은 댓글들이 달려요. 그 댓글이 달리는 걸 보면 늘 국정원 뻔하거든요. 어디를, 어, 강의를 가든 보면 국정원이 따라다니는 경우도 있었고, 그 악플들, 욕설, 시멘트 공장에서 들은 수많은 그 욕설들, 거기에 마음을 썼으면 아마 제가 지금까지 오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거기 초월하지 않았을까? 재작년에 섬진강 홍수 났을 때 제가 섬진강이 아니라 낙동강 보나 무너뜨려주지 했더니 조선일보가 악의적인 기사를 썼죠. 어, 사대강 목사 섬진강 이래 이래 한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기사의 댓글이 주, 어처, 얼마나 달렸냐면 제 평생 기록입니다. 육천팔백 개가 달렸습니다. 어, 저 목사 죽여야 된다, 뭐 저 목사 가족을 저, 저 사대강 낙동강 보, 제방 밑에 파묻어야 된다서부터 수많은 댓글 달렸는데요. 그 댓글에 제가 신경을 썼다면 지금쯤 정신이 <laughs> 돌아버렸을 거예요. 근데 지금 그렇지 않고요. 오히려 이런 생각을 해요. 음, 리영희 선생님이 진실을 아는 것은 고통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하루는 시멘트 문제를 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이거를 왜 하지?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하루는 포기하고 싶을 때 제 마음속에 든 생각이 이거죠. 내가 하지 않는다면. 시멘트에 가면서 정말 내가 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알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그만둔다면 내가 제일 나쁜 놈이야. 그래서 누군가 어, 내 대신 해줄 수 있을 만큼 그런 사람이 나올 때까지 내가 해야 돼 라고 생각한 게 지금까지 왔고, 여전히 그런 사람이 나타나지 않고 있고 <laughs> 앞으로도 아마 계속 혼자 이 길을 갈 것 같아요.
네. 근데 악플에 초월하는 법은 제가 좀 따로 전수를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육천팔백 개는 저도 경험해보지 못한 댓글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근데 진짜 왜 부인께서는 안 오신 건가요? 도대체?
<laughs> 제가 오늘 가자고 했어요. 뭐 아침 점심 먹을 때도 이렇게 오기 직전에 이제 막 점심을 먹었는데 막 밥을 저한테 떠주고 국, 따뜻한 국물 떠주면서도 여러분 가자. 오늘 어, 내, 어, 제가 내일 모레는 투명사회상을 받습니다. 한국 투명성 기구에서 올해 어제 상복이 터졌는데요. 올 초에 제가 꿈을 꿨어요. 올 제가 올해 흑호랑이 해인지도 몰랐는데 어, 연초가 되면서 꿈을 꿨는데 호랑이 두 마리를 숲에서 두 마리를 만났습니다. 하나는 노란 홍아리와 어, <laughs> 까만 호랑이를. 근데 손을 씻고 집에서 마당에서 손을 씻고 있는데 흑호랑이가 갑자기 내, 저, 어, 저희 집 와서 제 뒷덜미를 딱 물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깼어요. 근데 올해 제가 상을 두 개를 <laughs> 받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아내에게 했어요. 어, 금요일 날은 어, 내가 혼자 받는 게 아니라 네 분이 받으니까 어, 그냥 여기 같이니까 오늘은 내가 혼자 어, 오늘 내 잔치니까 같이 가자 그랬더니 이렇게 집사람이 뭐라냐면 내가 거기 가면 아마 울 것 같아서 어, 자기가 눈물이 날 것 같아서 아, 이렇게 못 오겠대요. 그래서 <laughs> 혼자 그냥 편안하게 다녀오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예, 제가 혼자서 죄송합니다.
아니, 눈물을 흘려주시는 것도 좋은데.
어, 같이 이제 현장 조사 갈 때는 요즘 같이 다녀요.
아.
예, 현장 조사 다니면 어, 이제 차에 앉아 있고 강의할 때, 강의에 가거나 그러면 이제 또 현장 조사 갈 때면 와서 혼자 산책하고 있고 저는 안에 강의하고 수업하고 이제 와서 다시 이동하는데 오늘 이렇게 어, 집사람이 좀 이렇게 막 사람 만나서 막 그러고 뭐 그런 또 성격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혼자 어, 갔다 오라고 해서 이렇게 죄송하게도 어, 혼자 왔습니다. 예.
네. 제가 또 궁금한 거 하나는요. 사실 그 오랜 세월 환경운동을 하시지만 사실 어느 단체에 소속되신 적이 없어요. 우리나라든 외국이든 큰 환경운동 단체들이 많이 있으나 어, 그, 그 딱히 그런 이유라든지 또는 환경운동 단체들의 활동과 목사님이 해오신 거에 차별성이랄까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만약에 <clears throat> 내가 어떤 사안을 지키기 위해서 어, 그 인터넷이 없었다면, 글이라는 게 없었다면 아마 단체에 속해서 같이 했을 거예요. 근데 세상이 달라졌다는 거죠. 제가 처음, 어, 서강 싸움을 할 땐 이제 언론, 다른 언론들의 그, 그때 구십구 년도였으니까 이런 인터넷이 없었으니까 이제 힘을 빌렸고, 그다음에 쓰레기 시멘트를 시작한 게 이천육 년입니다. 그때 한겨레 신문 기자의 도움을 이렇게 빌었었고, 그다음에 또 다른 이제 언론 빌었는데, 어, 특징이 이제 한두 번, 두 번 기사 쓰면 안 쓰잖아요. 마침 그때 미디어다음 블로그, 블로그가 생겼어요. 그러면서 그때 미디어다음에서 저한테 목사님이 직접 글을 쓰면 어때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글을 쓰게 됐죠. 바로 세상이 바뀌었다. 단체에 들어가서 캠페인하고, 어, 퍼포먼스를 하고 끼리끼리 모여서, 어, 해봐야 그것이 크게 파급력이 없더라. 근데 내가 미디어에 글을 쓰면 정말 세상이 뒤집어지더라는 거죠. 내가 쓰레기 시멘트를 쓸 때마다 미디어 되면 항상 포탈에 걸려서 포탈의 첫 대문에 걸렸거든요. 블로그 할 때부터. 그다음에 지금도 오마이뉴스에 기사를 쓰면 그것이 포탈에, 어, 톱에 올라가면서 정말 큰 힘, 산림청의 기사 한 방에 무너질 만큼의 영향을 가지고 있다. 회의를 하고, 제가 회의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그래서 모여서 회의를 하고 그런 것보다 그 시간에 현장을 가서 조사하고 기사를 쓰는 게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었고, 가끔 이제 환경단체에서 찾아옵니다. 우리나라 제일 큰 환경단체들이 찾아와서 어, 목사님, 우리 단체가 이렇게 힘든데요. 지금 뭐 굉장히 많은 위기를 겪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겪을 수, 어, 극복할 수 있을까요? 라고 자문을 구해요. 그러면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죠. 각, 어, 활동가들을, 어, 전문가로 역량을 키워라. 그리고 미디어 전사로 키워라. 세상이 달라졌다. 억지로 알려주지도 않고 하다 보니까 자꾸 그 후-, 단체가 어려우니까 후원금을 모으기 위해서 홍보해야 되고 거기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또 일을 못하게 되고. 근데 우리가 늘 하는 일이, 시민단체가 하는 일이 뭔가 하나 사안이 있으면 퍼포먼스하고 그다음에 나가서 하지만 그래서 언론이 나가봐야 사진 몇 장, 한 장, 글 몇 줄인데 그걸 보고 누가 어떻게 아느냐. 직접 기사를 써봐라. 그걸 미디어 전사로 만들어라 했는데 그것이 안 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 미디어가 없다면, 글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없다면, 인터넷 세상이 아니라면 아마 그렇게라도 할 텐데, 지금은 제가 누군가의 힘을 도움을 구하지 않아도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어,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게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다. 그리고 뭐 그건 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필요한 것도 아니라서 저에게 너무 잘 맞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죠.
네, 사실 지금 이런 미디어의 변화가 저희한테 여러 가지 영향을 끼치고 있죠. 특히 저 같은 이제 기자를 비롯해서 그 말씀을 굉장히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제가 한 가지 더 질문을 하겠는데 그 뒤에 혹시 그 청중석에 계신 분들 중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을 생각하셨다가 <laughs> 아, 예, 그러면 그거 먼저.
아까 초록별 여쭤보셨. <laughs> 예, 그 교수님, 예.
예, 초록별 생명 평화.
그 초록별의 의미는 아주 간단합니다. 뭐 특별한 의미가 아니고요. 어, 우리 지구, 지구, 싱싱, 싱그러움으로 가득한 지구가 지금 너무 아프잖아요. 그래서 이 초록, 어, 생, 이제 생명으로 가득한 기운을 회복할 수 있도록 내가, 어, 그 지구의 생명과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해 더 노력을 해야겠다. 그런 여-, 그런 일을 하는 연구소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에, 어, 초록별을 지키기 위해서 초록별 생명평화 연구소다라는 이름을 그냥 지었습니다. 맨 처음에 초록으로만 할까 하다가 그건 너무 그렇고 그냥 이 지구라는 걸로 해서 초록별 의미를 뒀습니다. 네.
네. 혹시 직접 질문하고 싶으신 게 있으신가요? 네.
그 이제 연구소 지금 소장님이시잖아요.
네.
근데 보통은 이제 뭐, 뭐 국제적으로도 그렇고 국내 봐도 그렇고 어쨌든 연구원이 뭐 몇백 명, 몇백 명이 되는 그런 연구소도 있고 또 뭐 재원도 그냥 뭐 엄청나게 많아서 주체를 못하는 그런 데 있는데 저 연구소는 소장님 혼자 근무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좀 같이 좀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는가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저기 뭐야 그, 그 부인 여쭤본 거는 제가 이제 이거 편견입니다만은 선입견으로 아마 그 소장님 활동 때문에 부인이 엄청 고생하셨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여쭤보는 건데 그래서 저 연구소를 실제 멤버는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운영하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음, 지금까지 그냥 연구소라는 이름을 이렇게 뭐 마음속에만 있었던 연구소였고요. 근데 정식으로 이름을 단 게 이제 올해 초예요. 그냥 아, 정식으로 그 이름을 내야겠다. 그래서 아직 사무실을 얻-, 얻지 못했고 그 집에 일단 주소를 뒀고 그 세무서에는 정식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세무서에 등록을, 아, 이걸 해야겠다 해서 정식으로 그냥 어, 등록을 해놨는데 조만간에 작게라도, 어, 사무실 하나 어, 밖에 없고 앞으로, 어, 지금 하다 보니까 제가 제 분야가 예, 뭐 너무, 너무 넓어지고 있잖아요. 대한민국의 모든 환경 분야가 다 들어오고 있다 보니까 아, 정식으로 연구소를 달고 연구소의 이름으로 문제들을 제기하고 발표도 하고 해야 되겠다 싶어서 연구소를 달았고요. 그냥 일 인 연구소입니다. 어, 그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후원 계좌를 많이 물어봐요. 근데, 음, 제가 하는 일이 그 좀 가벼운 일이 아니잖아요. 늘 기업들의 명운이 달려있는 일. 그다음에 정부에도 심각한 일이죠. 쌍용양회가, 어, 그 제가 이십 년 만에 영월 서강을 지켜서 이십 년 만에 다시 성악을 갔습니다. 그런데 왜 다시 이십 년 만에 이 년 전에 성악을 또 찾아갔냐면 서강에 쓰레기 매립장을 짓겠다는 걸 다시 들었어요. 이십 년 전엔 영월군이 매립장을 짓겠다고 했고 그걸 막아냈는데 이십 년 뒤에 영월군의 서강에, 어, 어, 쌍용이 육십 년 동안 파먹은, 어, 광산의 매립장을 짓겠다. 그것도 국내 두 번째 크기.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막아냈는데요. 허가만 나면, 매립장 허가만 나면 쌍용이 얼마를 받고 팔려고 했냐면 일조 오천억. 천오백억도 아니고 일조 오천억 돈. 자그마치 그 기업의 어, 쌍용 양해가 일조 사천억밖에 안 되는데 쌍용 전체가 허가만 받으면 일조 오천억이라는 돈에 걸린 부분이었으니까요. 그걸 날려버렸으니 저는 정말 원흉이죠. 또 일본에서 석탄재 어마어마하게 수입해 오잖아요. 시멘트 기업들이 일본에서 석탄재를 수입해 오는데 톤당 오만 원을 받습니다. 운반비를 빼더라도 엄청난 이득이 나죠. 수백, 연간 수백억씩 돈이 남아요. 근데 그거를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못 들어오게 됩니다. 그 엄청난 수익이 날아가죠. 또 재작년에는 어, 진해항에서 나, 진해항에 진해화학이라고 있는데 인산석고가 진해화학이 부도내로 남겨놓은 게 있습니다. 그걸 필리핀으로 처리할 데가 없으니까 필리핀으로 보냈는데 필리핀에서도 유독물질이라서 씨엔엔이 보도하고 다시 한국으로 들어왔어요. 처리할 방법이 없어요. 그걸 건설업체가 인수했는데 그걸 처리해야지만 아파트를 질 수가 있는데 지금도 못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표시멘트에 그 삼십만 톤 남은 거를 오백억에 처리해달라고 했죠. 삼만 톤이 그 진해에서 그 다섯, 제가 다 추적을 해봤어요. 다섯 시간 사십 분 동안 추적해서 진해항에서 어, 강원도 삼척까지 추적을 했죠. 기사를 썼습니다. 걸렸죠. 삼만 톤을 이미 가져왔는데 폐기물 신고도 안 하고 가져왔어요. 그 다음 날 기사가 나오고 어, 그 삼척시청에 들어가서 적발했고 그 힘들게 가져온 삼만 톤을 다시 진해항으로 다 토해냈습니다. 오백억이 날아갔죠. 이렇게 기업에 굉장히 큰 손해를 입히고 있고, 그다음에 제가 뭐 사대강 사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정부에 예민한 것들을 건드리다 보니까 제가 그냥 대놓고 후원을 받든지 뭐 이래 하다 보면 뭔가 나중에라도 시비거리가 생기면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냥 힘들어도 그냥 뭐, 어, 저하고 집사람 둘이 살거든요. 둘이 살기엔 충분히 살 수 있으니까 강의하고 글 쓰고 하면서 이 정도로 먹고 살 수 있으니까 하고 그냥 이렇게 에, 가고 있습니다.
네. 저도 여쭤봤는데 후원금은 안 받으신답니다. <laughs> 혹시 다른 질문이 또 있으신가요? 네. 없으시면 이걸로 마치, 마치면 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말씀 잘.